김원호입니다. 나이는 90. 3년 그는 내가 50년 10월 15일 입대해가지고 6사단 위원대로 사단 편성돼가지고 그래가지고 뭐 그절에 전방에서 뭐 전투하고 하다가 뭐 포로도 됐다가 뭐 그랬지. 51년도 4월 20일 공하기 전에 그날 이제 포로 돼가지고 저 철원 금화 사창리 30개월 그런 게 포로 생활하고 저 수류탄 전투하다가 이제 수류탄 인민군 애들이 그 집을 때 이제 수류탄에 내가 맞아가지고 파편 해가지고 그건 지금 저 뭐라 상기군이거든요. 뭐 비난 게 셌죠, 뭐 이제. 그래 뭐 보면 뭐 저녁에 뭐 잠도 잘 안 오지, 애들 하도 잠도 뭐 보면 뭐 낮에는 뭐 심심해가지고 뭐 그래 뭐 이런 또 이제 하초를 해가지고 이래 하지. 어떤 이거 뭐 공사도 뭐 그건 이제 말하자면 앞서서 뭐 일 이제 말하지 일을 이제 추진한 기죠 뭐. 뭐 방코치 구간에 그 뭐 도움도 많이 받고 하여튼 감사합니다.
어르신 집은 건축이 된 지 70년이나 된 목조 한옥주택으로 전반적으로 노후가 많이 진행되어 여러 가지 공정이 시급히 필요한 상태였습니다. 우선 이번 공사는 마당에 있는 외부 화장실을 내부로 이전하는 작업과 거주 공간과 마당으로 이어진 가파른 경사로의 단차를 해소하는 데 중점을 두고 시공하였습니다. 생활하시는 본체와 마당의 단차가 매우 심한 구조로 한국장애인개발원의 기술 자문을 통해 완만하고 안전한 경사로를 새로이 설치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생활공간에 창호가 많아 방한 방풍에 열악해서 겨울이면 심한 외풍으로 추워 많이 고생하셨고요. 노후로 인해 창호 이격이 심해져 개폐까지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이에 집안의 창호를 모두 PVC 창호로 교체하여 추운 겨울에도 따뜻하게 개선하여 드렸습니다. 특히 춥고 낡은 외부의 화장실을 집안 내부의 단열 및 방수 공사 등을 통해 새로이 신설하여 겨울에도 따뜻하고 쾌적한 공간으로 개선하여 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어르신이 혼자 생활하시는 동안 응급 상황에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IoT 응급안전기기를 설치하여 드렸습니다.
보훈공단에서는 뭐 전부 뭐 한 가족 같아요. 고맙죠.